여러분, 이준서입니다. 오늘은 제가 바로 처음으로 컴퓨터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양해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해 많이 부탁드립니다. 네, 참고로 영화까지 노가다를 찍고 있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저랑 같은 팀 분은 별로 없는 것 같고요. 제가 왜 이렇게 열심히 노가다는 보여드리죠. 왜 이렇게 스폰으로 가시면, 이 서버에 들어오시면 이렇게 스폰으로 가십니다. 스폰으로 가시면 이렇게 여기서 어떤 걸 여기 노가다 교환을 누릅니다. 여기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이 청금석 유능 하면 이렇게 두 수에서 이거 하나인데요. 7개 이거, 50개 이거, 효율4, 행운 3, 내구성 이렇게 있는데요. 이걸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노가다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어떤 분께서 저랑 팀을 망했다. 나가면 안 돼. <clears throat> 나가서 죽으면 좀 끝이에요, 이제. 네, 제가 처음 찍은 거니까 좀 양해 좀 시끄러운 게 있을 거예요. 좀 양해 부탁드립니다. 핸드폰으로 찍는 거라서. <clears throat> 네, 한 10분, 20분 정도만 찍고 가겠습니다. 네, 지금 부모님이 계셔서 목소리를 크게 좀 못 내요. 이렇게 50. 조금만 더 했으면 된다, 이거. 35 찍어야 될 텐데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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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18개. 이거 아니에요. 56개나 64개 끝. 아, 이 템은 레어 상자 2벤, 철 레깅스, 철갑바인데요. 짜증나. 이걸 팔면 안 되고, 파는 게 아니라 640개 1,700원이에요. 이걸 이렇게 해서 아유, 상자 2벤 풀셋이에요. 저를 풀셋이었는데 다이아 셋을 잡았는데 다이아가 뭐 나와요. 여기 IP 알려드릴게요. 이서버 IP는 어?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다. 이거입니다. 이겁니다. PARN123 server.codns.com입니다. 네, 멋있게 로그인도 공개해드리죠. 아이고, 잠깐만요. 4, 5, 8. 네, 비번은 공개 안 해드릴게요. 네, 비번 공개 안 했고요. 비번 뺐는데 그냥 노가다 교환자고 갑시다. 그리고 언제 노가다 다 하는데. 네, 너무 뭔가 이상해. 네, 좀 이따 다시 영상 하도록 하고요. 마지막 인사 찍도록 하겠습니다. 고정시켜놓고 일단 이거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맨날 핸드폰 영상으로만 찍어서 지루하신 분들은 이섭 들어와서 저랑 만나시죠. 1.5.2 버전이고요. 한글 패치 꼭 까셔야 되고요. 복돌 오케이, 정품도 되고 복돌도 됩니다. 전 지금 현재 복돌인 상태라 짜증나고요. 복돌도 무섭해요. 제가 지금 아직 중딩이라 부모님 말씀을 들어야 될 나이죠. 일단 넣어놓고, 네, 이상 이준서입니다. 좀 이따 영상 다시 찍겠고요. 네, 다음번에 또 만납시다. 안녕히 계세요.